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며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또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하며 또 하나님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길 원하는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 주님과 충분한 교제와 또 충분한 주님의 말씀의 은혜를 힘입어서 세상에 나아가기 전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께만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보고 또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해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절부터 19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아멘. 오늘 이 누가복음 6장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평지 설교라고 하죠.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설교, 산 위에 올라가셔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동일하게 누가복음은 이 평지 설교다라고 해서 같은 그 부분들을 다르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를 선택하신 그 부분들이 오늘 읽었던 본문에 어떻게 보면 중심되는 내용인데요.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앞서 6장부터 살펴봤던, 아니 5장부터 계속해서 5장 후반절부터 살펴봤던 그 이렇게 반대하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반응과 말씀들에 이렇게 이어져서 오고 있는데, 이렇게 흐름상 보면 오늘 우리가 봤던 12절부터 보면 이때는 어느 때냐면 5장 16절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5장에서 보면 16절 전에 12절부터 보면 나병 들린 사람을 깨끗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소문이 더욱 퍼지게 되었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병고침을 받고자 몰려들 때에 16절, 5장 16절 보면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그래서 이 모습하고 오늘 본문의 6장 12절이 이렇게 맞닿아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안식일 논쟁에 대한 그 부분들하고는 조금은 이렇게 시간의 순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사건을 이어서 사건을 중심으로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누가는 이렇게 성경을 기록하고 이러한 이유와 목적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부르셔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제자를 삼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감당케 하시려고 준비하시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복음서만 보면 제자들은 그렇게 크게 긍정적인 어떤 일들을 감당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가복음은 바로 사도행전하고 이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한 책, 바로 데오빌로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 쓴 편지였고, 그 당시 1세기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과 또 이 성령의 놀라운 일들을 전파하기 위해서 기록된 책인데, 복음서만 봤을 때 제자들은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이지만 사도행전으로 넘어갔을 때의 제자들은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기대하시고 꿈꾸셨던 그 놀라운 모습들을 어떻게 보면 예수님보다 더 큰 능력을 행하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선포되고 확장되어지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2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역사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하심의 방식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잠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사람을 세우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당시에 유력하고 힘 있는 사람만이 아니라 누가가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그냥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이름만 간단하게, 또 이제 뭐 가룟 유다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배반할 자다라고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될 가룟 유다다라고 말하긴 했지만 많은 설명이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대단했거나 유명했거나 어떤 이렇게 놀라운 특징이 있었다라기보다는 그냥 그저 평범한, 그냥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다고 우리가 이미 잘 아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부르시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나라의 일들을 맡기시고 또 함께하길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가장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서에만 봤을 때는 이게 다 보여지지 않지만 사도행전으로 같이 이어서 봤을 때는 정말 이 하나님의 계획과 꿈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어떻게 보면 더 우리가 집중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12절의 말씀인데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은 사람을 세우는 것이다. 그것과 더불어서 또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을 예수님께서 친히 본을 보여 나타내어 주셨는데, 우리 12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6장 12절입니다. 6장 12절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을게요. 시작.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 기도하는 상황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5장 16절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5장 16절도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것으로 끝나고 계시고, 또 이제 제자를 세우시기에 앞서서 기도하시는, 근데 오늘의 이 본문에서 기도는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또 사역의 특징 중에 하나는 기도였다라는 겁니다. 기도하시는 사역. 근데 이제 누가복음을 따라서 누가복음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여자들의 사역을 강조하고 또 이제 병고침 치유의 사건을 자세하고 상세하게 보여주고, 또 한 가지는 바로 이 기도거든요. 기도에 대한 교훈과 모습들이 잘 나타나고 있는데, 특별히 예수님의 사역과 더불어서 이 기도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바늘과 실처럼 항상 함께 따라가는 모습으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하셨던 중요한 부분들이 바로 40일 금식 기도셨습니다. 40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시고 온전히 기도에 집중하시며 공생애를 시작하시죠. 그리고 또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이제 드러내놓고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인자가 바로 죽을 것이다, 팔릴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하기 전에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기도하시며 이렇게 귀한 또 메시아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겟세마네 기도, 바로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잡히시기 전에 동산에 올라가셔서 또 마찬가지로 밤이 새도록, 밤이 맞도록 기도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예수님은 중요한 때에 아주 가장 어떻게 보면 본인의 사역에 있어서 핵심이 되기 전에 항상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기도하지 않아도 되실 분이 예수님이실 텐데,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바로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짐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바로 모델이 되기 위해서 또 친히 그렇게 직접 기도하시는 것들을 많이 교훈하고 또 가르쳐 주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나서 무엇을 하느냐? 제자를 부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로 떨어져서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 항상 기도하셨는데, 평상시에도 기도하셨지만 또 특별하게 어떤 예수님의 그 메시아 사역에 있어서 중요할 때마다 기도하시는 그 특징들을 나타내셨는데, 오늘 제자를 부르시는 이 일들에 앞서서 다시 한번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강조하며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제자를 세우고 또 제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흐름상 제가 아까 시간의 흐름이 아닌 사건을 중심으로 성경에 기록되고 있다. 특별히 누가복음에 읽었던 오늘 우리 4장부터 5장, 5장, 6장의 이 시간, 이 흐름들은 시간이 아닌 시간 순서의 배열이 아닌 사건의 배열인데, 그 사건들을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모습들이 처음에 있었습니다. 병을 고쳐주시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무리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을 따랐죠. 그게 5장이라고 한다면 6장 하반절부터는 이 인기를 얻은 이 명성이 높아지는 예수님을 시기하고 반대하는, 반대로 핍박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안식일 논쟁이었죠. 안식일에 대해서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과 다르게 행동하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은 주목하기 시작했고, 그 예수님을 넘어뜨리고자 엿보고 그 예수님을 이상하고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봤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당시에 유력했던 자들의 그 반대와 핍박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예수님께서는 결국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또 세워가시고 큰 확장과 큰 부흥과 큰 일들을 맡겨 주시는데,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항상 이 두 부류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께 호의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들에 기쁨으로 동참하는 자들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고 반대하고 핍박하고 훼방하는 부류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세우시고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힘있게 주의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시지만, 사도행전으로 넘어갔을 때도 만났던 그 제자들의 현실은 이 두 가지가 동일합니다. 믿고 따르는 자도 있었지만 또 반대로 거부하고 배척하고 훼방하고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믿는 일들에 대해서 나타낼 때 두 가지 반응은 다 마땅하게 나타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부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따라오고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부정적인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본과 같이 이 기도하며 또 주님의 일들을 놓치지 말고 열심으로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1차적으로 사도행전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볼 수 있고요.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위해서 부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며 준비하시고 나아가셨던 것처럼 우리의 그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귀한 동력, 힘, 에너지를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얻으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거에 대한 반응이 때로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때로는 부정적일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서, 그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흔들리기보다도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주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이 귀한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또 전파하시고 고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하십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위해서, 그 일들을 행하시면서 예수님은 홀로 다 감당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먼 훗날을 위해 제자들을 삼으시고 부르시고 세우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또 기도함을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신다. 긍정적인 반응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반대와 배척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진행해야 할, 계속해서 전파되어야 할, 계속해서 감당해야 할 주님의 일들을 허락하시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우리들을 그 영광스러운 부름과 영광스러운 모습에 초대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기도의 또 귀한 그 본을, 모습을 우리가 놓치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새벽에 또 현장에서 때로는 또 온라인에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이 자리가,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귀한 사명임을 우리가 잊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이 능력을 모릅니다. 세상은 이 즐거움과 이 맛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기도하고 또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 어떤 대단하고 그 어떤 엄청난 것보다, 나타나는 모습들보다 더 중요한 게 기도의 사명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일지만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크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대단한 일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힘있게 기도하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개인의 사명임으로 믿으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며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가정과 또 가문과 우리가 속한 삶의 부분에 있어서 기도로 우리를 제사장 삼아 주셨음을 믿으시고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수많은 성도들, 수많은 직분자들이 있지만 또 특별히 기도에 귀한 마음이 있어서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 구역을 대표하고 전도회를 대표해서 기도의 자리를 지킨다라는 이 거룩한 부담과 사명감을 가지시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이 시대 가운데 어렵고 혼란하고 힘든 시대 가운데 우리를 기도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본을 따르며 오늘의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힘있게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일들을 성취해 나아가고 그 진행함 가운데 우리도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복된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간절히 기도하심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신 귀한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앞에 부름받았음을 잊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들지만 많은 반대도 있고 핍박도 있고 고난도 있을지라도 기도하는 일에 멈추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고 현재는 약하고 부족하고 볼품없는 모습일지라도 주님께서 훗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반드시 사용케 하실 우리들의 모습임을 더욱더 기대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 마음을 쏟아내어 놓으며 모든 문제와 근심과 걱정을 주님 앞에 다 내어 던지며 맡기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뜻과 계획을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나타내어 주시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인내하고 오래 참아야 하지만 주님, 우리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기에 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빨리 또 시급하게 해결돼야 될 부분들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또 때로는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바뀌어야 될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간구하며 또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의탁합니다. 가정을 의탁합니다. 우리 삶에 있는 현재 당한 하나님 많은 문제들, 아픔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사오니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온전하게 나타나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의 복된 삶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부족함 없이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을 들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